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3장 12절에 15절의 말씀으로 창세기에 나타난 복음 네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은 하와에게 죄를 전가합니다. 이것은 그가 빠져나갈 궁리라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여자에게 묻습니다. 여자는 뱀이 꾀므로 먹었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죄를 지은 사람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솔직하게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았으면 좋지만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보신 하나님은 뱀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뱀에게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흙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이제 뱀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그 뱀은 여자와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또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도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시복음입니다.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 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그의 발을 상하게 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을 예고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죄는 이제 용서받을 길이 없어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죄를 피하기만 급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손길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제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길에는 가시밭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나가야 하는 것은 정해진 사실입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곧 말씀하실 것입니다. 인생은 한치 앞도 보지 못합니다. 자신의 문제만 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도 모릅니다. 자기의 생각에만 갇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 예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가 많을지라도 주 예수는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를 위해 죄를 고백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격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스스로 고백함으로 죄를 용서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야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로 살아야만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를 살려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죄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